자, 좋다는 내용보다는 아쉽다는 내용이 월등히 많습니다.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시작 전에 좋으시진 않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영상이 이즈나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팍 한번 눌러주시면 시원하게 시작해볼게요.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안무가 못났다, 이즈나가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할 것 같았으면 전 시작도 안 해요. 이즈나는 여전히 현존하는 그룹 중에서 최고 퀄리티를 지키고 있고 최고 티어를 지키고 있어요. 이 안무에서도 이즈나는 주어진 것을 잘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티스트를 빨고 무작정 회사를 욕하는 무지성적인 어떤 그런 컨텐츠가 아니라 팬들 의식해가지고 우리 이즈나는 잘못 없어요 이런 게 아니라 이번 안무에서는 이전에 이즈나가 보여줬던 퍼포먼스와 결적으로 다르게 진행되고 있는 포인트들이 많아 아쉬운 마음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이즈나의 BEEP, 이거 뭐 무슨 분석이라고 해야 되지? 여튼 분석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즈나가 잘 못하고 있다, 이즈나 춤 실력이 문제다 이런 이야기는 어디에도 깔려있지 않아요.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전에 제작한 이즈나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쉽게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이즈나와의 의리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물론 의리라는 게 한쪽만 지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저는 일단 이즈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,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라서 좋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소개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. 지속적으로 제가 이즈나를 샤라웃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번 곡이 좀 많이 다릅니다. 알면서 눈 감고 넘어가기에는 저 스스로 솔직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뭐 문제가 있어서 이야기한다라기보다는 이즈나 안무에는요, 그 동작들이 다 필요한 이유가 있었고 그게 아니었다면 어떤 동작을 했다면 좋았던 결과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은 이즈나 평소 안무랑은 좀 다른 느낌입니다. 이렇게 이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이 구간에서 감흥이 느껴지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같은 동작을 반복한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문제라기보다는 좀 더 특별한 동작으로 반복을 해야 그걸 보는 맛이 생기는데 이거는 딱히 그런 특징이라는 게 없는 동작의 반복이죠. 그렇다고 해서 이 동작이 나오는 데까지 어떤 그런 방식이 되게 독특했다거나 그런 부분도 아니었고요. 자, 그리고 7초에 때릴 때에도 별다른 감흥이 없어요. 이전 이즈나 안무에서는 이런 부분에서도 뭔가 화르륵 짝 이렇게 정확하게 움직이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좀 풀려있는 느낌이랄까요? 지금 방금 여기죠. 지금 여기 따라락 딱 여기도 뭔가 이전 안무는 좀 더 딱 이렇게 뭔가 쾌감이 있었던 부분이 있었다면 지금은 좀 덜해요. 자, 이즈나 움직임에는 항상 두 가지가 있었어요. 신박함 혹은 완벽함. 근데 여기는 어느 것도 딱히 그런 느낌을 주지를 못해요. 예. 보세요. 굳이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동작 수행 자체의 능력은 나쁘지 않아요.
짜 따라짜 짜라짜 나쁘진 않아요. 왜냐면 동작이 깔끔한 건 사실이니까. 근데 이전 이즈나 곡들과 직접 비교를 한다면 팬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것보다 더 정확했고 더 깔끔한 동작을 수행했던 이즈나거든요. 이거보다 더 깔끔하게 했었어요. 더 잘하기도 했고, 그리고 동작 자체도 그렇게 특별할 게 없죠. 자, 이게 이즈나로부터 겹치는 이미지인 건지 혹은 다른 그룹으로부터 겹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명히 느껴지는 느낌은 겹치는 느낌이 강해요. 다른 무언가와. 보세요. 자, 지금 방금 이런 부분 안무들이에요. 이렇게 하고 막 이런 느낌, 이런 느낌, 혹은 뭐 이렇게 오는 느낌들, 이런 것들 손동작이 다른 그룹에서도 많이 본 모양이기도 하고요. 동작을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잘 진행하기는 하지만 동작 자체가 좀 밋밋한 건 사실이에요. 뭔가 좀 밋밋하죠, 동작 자체가. 물론 K-pop 씬 자체에 대형도 나올 만큼 다 나왔고 뭐 어느 정도 나올 동작도 어느 정도 다 나왔어요. 근데 그 사실을 떠나서 그냥 말 그대로 이걸 절대적으로만 놓고 봤을 때 이 포메이션 자체가 심심한 건 사실이죠. 포메이션 변화도 없고 그냥 다 정면 보고 안무를 진행을 하고 이 부분이 좀 밋밋한 건 사실입니다. 이 부분도 분명 동작 수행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 어느 그룹보다도 위에 있으나 이 구간에서 주는 감동이 없는 상황이죠. 보세요. 방금 여기까지만 봐도 이거 봤다고 해서 막 와 이게 대박이다 혹은 동작이 너무 기억에 남는다 이런 게 있으세요? 지금 여기만 봐도 그렇죠? 여기. 그리고 나서 이런 부분들. 근데 이제 이 마당에 여기 28초 여기 움직이는 거 보면 여기 움직이면 또 기가 막힙니다. 보세요. 그죠? 아, 이 감도하며. 그러니까 못하는 팀이 아닌 거는 너무나 잘 알겠다 이거야. 근데 안무 나온 게 밋밋하다는 게 일단 제 전반적인 이야기의 기조인 것 같아요. 자, 앞으로 밀어주는 손동작이 포인트였던 모양인 것 같은데, 하지만 우리는 이 동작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이 동작이 나오는 방식들에 대해서도 신선함을 느끼지 못하고 있죠. 방금 여기죠. 이거죠. 이거. 이 동작이 근데 특별해요. 그리고 나서 이 동작이 나오는 이렇게 다리 이렇게 나오는 이 리듬도 이게 특이하냐? 그건 또 아니라는 거야. 예. 그리고 이런 동작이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조금 밋밋한 혹은 뭐 조금 심심한 상황이 나오려면 그 앞뒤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를 이 동작으로 한 게 문제다? 아니요. 이거 해도 돼. 근데 그러면 이 앞선 동작들이 뭐가 있었어야 되고 혹은 이 뒤에 나올 동작이 뭐가 있어야 돼요. 그래야 가운데가 뭔가 연결다리가 되고 그 이제 소위 말해서 구다리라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을 연결하는 구다리가 되는 어떤 그런 게 있는데 이게 앞뒤로 딱히 볼 게 없어. 왜냐면 앞서 나온 동작이 이 파트였으니까 네, 이거였고 그 다음에 나온 게 지금 이거고 지금 방금 여기 나오는 이런 동작들도 딱히 볼 게 없어. 그렇다 보니까 어느 한 부분들이 연쇄적으로 문제가 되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이 별로다? 문제가 안 될 수 있죠. 근데 그러면 앞부분이 뭐가 됐었어야 돼. 아니면 뒷부분이 뭐가 됐었어야 되고. 포지션도 안 바뀌고 그대로 진행이 돼요. 봐봐. 포지션이 안 바뀌었다는 게 센터가 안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. 보세요. 지금 이 형태, 이 포지션이랑 이 포지션이랑 뭐가 드라마틱하게 많이 다르냐는 거야. 이게 펴져 있는, 전반적으로 펴져 있는 이 포지션인 건 똑같단 말이지. 그래서 별로 그렇게 감흥이 안 생기는 거야. 그리고 한 명씩 순차적으로 생기는 이 진행 부분을 포인트로 한 것 같은데 그 부분도 딱히 모르겠어요. 그죠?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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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진행돼 이게 포인트로 놓은 것 같은데 딱히 모르겠죠? 그냥 그래요. 자, 이 구간을 조금 길게 볼까요? 지금 이 부분인데 보세요. 앞부분부터 좀 볼게요. 지금 여기까지인데, 자, 돌아보고 나면 머리 터는 이 모션이 구간의 포인트였던 것 같은데 이게 그렇게까지 특출난 무엇인가를 묻는다면 아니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동작이 특별한 것도 아니잖아요. 우린 다 아는 동작이고 이미 다 본 동작이잖아. 자, 제가 말하는 포인트는 말 그대로 포인트 안무급의 포인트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는 그래도 이게 특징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정도를 지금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정도의 양을 충족을 못 시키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가 안 됐다? 그건 아니에요. 이게 포인트인 건 알겠어. 근데 이게 포인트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어느 정도 그 충족시켜줘야 되는 그 급이 있는데 그걸 충족을 못 시키는 느낌이라는 거죠. 이 동작을 처음 보는 것도 아니고. 그리고 한 명이 보세요. 자, 이렇게 한 명이 나와서 진행을 해. 그렇다고 해서 여기로 주는 어떤 뭐 방법 자체가 포인트가 됐냐? 아니야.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나와서 엄청 특별한 모먼트를 했냐? 그것도 아니라는 거지.
우리가 날 깨워.
딱히 뭐 없죠. 자, 일반적으로 포인트 안무는요, 초반 네 박자의 쇼부가 어느 정도 나야 돼요. 이 부분에서 눈길을 사로잡지 못하면 챌린지라던가 하는 부분에서 재미를 보기가 어렵거든요.
우리가 날 깨워.
자, 그래서 우리가 뭘 봤냐는 거. 다시.
우리가 날 깨워.
이것까지 조금 그럴 수 있어. 좀 특이한가 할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그 다음 나온 동작이 뭐예요?
그쵸. 그 다음 나온 동작이 이 임팩트가 부족한 거야. 그러니까 이것까지는 좀 뭐 평소에 많이 하는 동작들 같은 건 아니니까 저게 포인트인가 했으면 삐삐삐삐삐 한 다음에 다른 이 동작보다 좀 더 어떤 눈에 확 담을 수 있는 그런 동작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흥, 아, 흥, 아 이걸로 끝나버렸다는 거지. 그렇다고 해서 이 동작이 모두가 막 따라하고 싶고 너무 예쁘거나 막 그런 것도 아니야. 예. 근데 또 그 와중에 여기 46초 있죠, 여기. 지금 여기는 또 뒤지게 잘 맞아요. 봐봐. 지금 여기서 아 이게 풀어지는 거라든지 지금 막 따란따 막 이런 거 엄청 잘 맞아요. 그러니까 이러니까 마음이 안 좋은 거야. 못하면 말이라도 안 한다니까. 잘하잖아. 근데 동작이 밋밋하다는 거지. 그리고 50초 여기도 잘해요. 이것도 잘하잖아. 못한다고 말 안 한다니까. 근데 동작이 흔한 동작이에요. 그렇죠. 동작이 그렇게 뭐 임팩트가 있는 동작은 아니죠. 흔한 동작이고 눈에 안 들어와. 자, 이 파트 역시도 마찬가지인 게 뭘 포인트로 놓고 가는지는 알겠는데 눈에 들어오는 게 없는 게 현 상황이라는 거예요. 봐봐. 뭘 하는지는 알겠어. 그러니까 나나나 뭐 알겠는데 이게 눈에 박히냐고. 근데 여기서 이즈나 자체적으로 처음으로 좀 안 맞는 구간이 있어요. 저 이거 처음 봤거든요. 이런 거. 여기 잘 보면은 손이 좀 빠릅니다. 잘 봐주세요. 그죠? 손이 좀 빠르죠? 그리고 동작 끝내고 돌아가는 것도 물론 이 자리 이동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빠르죠. 그러니까 처음 봤어요. 이즈나가 이렇게 안 맞는 게. 이미 손이 올라가고 있고 여기선 이미 다 올라와 있고 그 다음도 먼저 올라와 있고 그리고 심지어 대형도 좀 밋밋합니다. 대형이 밋밋. 그리고 1분 3초 여기도 바쁘게 진행은 되지만 내용이 볼 게 없어. 보세요. 막 뭐가 진행은 돼. 근데 여러분들 그럴 수 있어요. 여기는 괜찮은 거 아닌가요? 맞아요. 맞아요. 괜찮을 수 있어요. 근데 이 원래 이즈나 안무는 이 정도가 기본 평타가 되고 이거보다 더 좋은 구간들로 섞여 있다가 이런 구간이 중간중간에 구다리 역할을 해주는 게 그게 이즈나 안무의 특징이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더 높은 레벨이었다라는 거죠. 이게 이렇게만 가다가는 이런 이야기만 하다 끝날 것 같으니까 이후 구간부터는 좀 멤버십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
영상 내내 이런 이야기만 나오면 또 보시는 분들 이탈률도 심할 것 같아서 나머지 또 다른 이야기를 더 듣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으로 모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이 이후 부분들 멤버십으로 진행을 하고, 팬 여러분들은 싫어하실 수 있습니다. 나는 좋은데, 난 역대급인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틀렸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. 근데 분명한 건 그냥 봐도 이전 곡들에 대비해서 안무 퀄리티가 높지가 않아요. 춤을 모르시는 분들도 보셔도 아실 수 있을 정도로 이렇다 할 정도의 파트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. 저는 이즈나를 위해서 그리고 모두를 위해서 별로인 부분은 왜 별로인지, 그리고 적어도 별로면 별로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그런 문화가 좀 잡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아끼는 팀이지만 쓴소리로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영상이 일시적으로 이즈나 성장에 방해가 될 수는 있겠지만 부정적인 이미지도 좀 줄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해요. 근데 저는 꾸준히 이즈나의 실력이나 행보에 대해서 shout-out을 해왔던 사람으로서 보이는 부분을 이야기함으로써 제가 원하는 거는 이 팀이 이런 영상을 보고도 아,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라는 걸로 내부적으로 다시 한번 회의를 진행을 하고 그러면서 뭔가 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런 일을 해주는 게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별다른 의도가 있는 건 아니에요. 저는 좀 안타까워서. 네. 자, 멤버십에서는 이 뒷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야기를 해보고요. 신박함, 그리고 완벽함, 그리고 멤버 한 명의 이탈 때문에 생기는 포메이션의 단점 등 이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즐거우시진 않겠지만 이즈나를 응원하신다 혹은 제 이야기에 동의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저는 지금까지 19년차 댄스 트레이너 겸 7년차 댄스 컨텐츠 크리에이터 루다크리스였습니다. 나머지 개인적인 생각은 멤버십으로 같이 가시죠.